본 영상은 Lobotomy Corporation SCP fan art예요. 시각화와 게임 설정을 위해 오리지널과 다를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참고로 Lobotomy Corporation 부분은 2차 창작 세계관이 언급된답니다. 마지막으로 재미있게 보셨다면 추천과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관리자님들! 징벌새예요. 오늘은 아쉽게도 환상체가 들어오지 않았지만 타부서에 있는 다른 환상체 이야기를 들려주려고 왔어요. 그 환상체는 재단에서 특수 제작된 것인데 어느 날 행방이 묘연해졌다네요. 그런데 새솜머리 황사님의 신고가 들어가서 망정이었어요. 중고로 구입한 카메라로 연습삼아 플래시를 터뜨리자마자 종이가 탔다나 뭐라나. 아무튼 많이 놀라셨을 거예요. 식별 코드 5에4에 515에 ARC. 이 환상체는 재단 측에서 작업을 한 것이고 카메라니까 당연히 4번으로 분류되겠죠? 발견된 넘버는 515번째예요. 환상체의 이름은 나비카메라, 등급은 해고요. 도구 유형은 단발형으로 한 번 쓸 때마다 관찰 레벨에 영향을 줍니다. 나비 카메라는 칼나무 숲을 통해 케이스를 재설계하고 개조한 고도로 맞춤화된 니콘 3D 카메라예요. 환상체 애벌레의 점성 유체가 담긴 투명한 유리용기에 연결되는 섬광열 장치를 활용해 상단에 커다란 외부 플래시가 부착되어 있죠. 이미지 센서는 환상체, 환상의 나비에서 제거한 세포 격자로 대체되었어요. 나비 카메라는 대상에 초점을 맞춰 빛에 의존하지 않고도 일반 카메라처럼 찍을 수 있어요. 플래시의 메커니즘은 근거리에서 2, 3도 화상을 입히죠. 이는 실명을 시키거나 다른 촬영기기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으나 낮은 강도로 유지해 초고전력의 랜턴의 역할을 수행하기도 하죠. 큰 새님이 특수 능력이 쓸모없는 이유랄까요? 나비 카메라를 사용했던 2등급 아펠리오스 직원이 실명을 했어요. 실명한 사람은 환상체 관리나 제압을 할 수 없으니 회사엔 더 이상 필요가 없겠죠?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건 관리자님 상상에 맡길게요. 원래 고기방패는 쓰기 나름이라잖아요.
마찬가지로 2등급이었던 티모 직원의 경우는 나비 카메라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해 불에 타 죽는 불상사가 발생했죠. 그놈의 플래시가 위험하거든요. 본인을 찍은 것 같던데 정말 바보 같죠? 타 죽어가는 직원은 미쳐 날뛰며 몇 초 동안 사내를 뛰어다니는데 이때 다른 직원이랑 스치면 불로 인해 dot red damage를 잠시 동안 받게 되니 주의하셔야 해요. 나비 카메라의 장점은 이박스 포인트를 소모하지 않고 관찰 레벨을 올릴 수 있다는 거예요. 직원에게 카메라 사용을 시킨 후 그 직원의 환상체를 관리하러 들어가면 사진만 잠깐 찍고 나오는 거죠. 그러면 관리 내용 중 하나가 해금돼요. 시간도 절약하고 이박스 포인트도 아끼고 일석이조네요. 참고로 사용하실 때 선호도나 조건에 맞는 관리를 해주셔야 해요. 안 그러면 클리포트 카운터가 바로 내려가거든요. 가끔 높은 등급의 직원에게도 화상 데미지를 주지만 다행히 한방컷은 아닐 거예요. 높은 레드 데미지가 깜빡거리고 잠깐의 도트 데미지를 주는 것일 뿐인데 그때쯤이면 직원들은 적절한 에고와 높은 피통을 가지고 있을 테니까요. 또 다른 장점은 탈출한 큰새희님의 특수 능력을 무효화시키는 거예요. 어둠 속에서 목다먹은 이제 바이바이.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저거 가지고 오면 저희한텐 참 편할 텐데 말이죠. 큰새님한텐 미안한 얘기지만 그래도 회사 관리가 우선이잖아요. 그럼 관리자님, 저는 이만 가볼게요. 새로운 이야기거리나 브리핑이 있으면 그때 보자고요. 찍!